열심히.
사람이 말이야. 띵. 밥을 먹어야지.
김치, 안녕. 나 며칠 전에 면접 본 것 같아요. 나는 야채입니다. 어? 이렇게 하면 안 돼?
개쩌? 귀엽죠?
보라색 야채, 가지.
가지는요? 제가 싫어하는 음식이지만 심오해요. 축제랄까? 그것은 마치 개쩌 스타.
보라야채. 잘하는 거 아마도 게임. 못하는 거 또 아마 게임. 개쩌 많이 좋아해줘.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
끝.
이게 뭐야?